혹시 생로병사의 비밀을 보셨나요? 내 허리둘레가 5cm 늘어날 때마다 사망률이 무려 9%씩 급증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뱃살은 단순한 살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시한폭탄 같은 경고등입니다. 실제 사례자들은 운동을 열심히 해도 식후 바로 눕는 습관과 술, 야식 때문에 내장 지방이 정상의 3배까지 차오른 상태였는데요. 이 내장 지방은 당뇨를 유발하고 혈관을 공격해 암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4주간의 프로젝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비결 첫 번째, 식사 순서 바꾸기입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드세요. 두 번째는 슬로우 조깅입니다. 걷는 속도로 천천히 달리며 앞꿈치로 착지하는 것만으로도 지방 연소 효과가 엄청납니다. 단 4주 만에 허리둘레가 8cm나 줄어들고 위험했던 수치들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생활 습관만 바꿔도 내장 지방은 반드시 빠집니다. 오늘부터 1일입니다.